매수한 가격은 6,600원이에요. 비중은 20%. 추가 매수 가능한데 지금이 팔 때일까요? 이렇게 물어보셨네요. 6,600원은 지금 가격하고는 별 차이가 별로 안 나네요. 그래요. 추가 매수는 지금 할 필요가 없겠네요. 그러면. 그리고요. 지금 제가 볼 때는 코리아에프티가 이번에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꽤 강한 반등이 있어서 저는 굳이 이거를 지금 팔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요즘에요. 여러분 이제 요즘에 전기차가 판매가 좀 많이 둔화되고 있어요. 그래서 2차전지 관련주들도 좀 많이 하락을 했고요. 그런데 전기차 판매가 둔화되면서 수혜 반사이익을 좀 얻고 있는 그 자동차가 있습니다. 바로 하이브리드거든요. 코리아에프티가 아마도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최근에 수요가 증가하면서 아마 여기에서 지금 주가의 반등이 나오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. 이 반등은 저는 7,000원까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팔지 마시고 추가 매수도 할 필요 없어요. 왜냐면 위쪽으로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잖아요. 그러니까 코리아에프티는 보유, 그리고 7,000원에서 저는 정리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